안녕하세요. 와이레드의 윤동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일입니다.
자, 오늘 순서는요, 좀 재밌는 순서예요.
네. 네.
관동 지역의 여자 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네.
어디 가고 싶니, 대학?
음.
이렇게 물어봤어요.
어.
그랬을 때 여자 고등학생들이 나는 이 대학을 가고 싶습니다.
네. 어.
18가지의 대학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18개가 아니라 18위까지죠.
링킹이죠. 예, 18위 랭킹에 대해서 알려드리는데, 네네네.
예, 랭킹이고 학교는 아마 20학교가 나올 거예요. 예.
공동이 있기 때문에.
네, 공동이 있으니까요.
네. 자, 그쵸.
야, 이게 재밌는 자료 같아요. 제가 보기에, 왜냐면 지금 현재 보시는 학생들이 여학생이라면 인기 순위거든요.
네네. 그죠.
이거대로 한번 지원해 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죠.
예, 예.
여학생들이 선택한 인기 순위다. 왠지 이제 좀 예쁜 대학교들도 있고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그만한 뭔가 가치가 있으니까 지원하거든요.
그렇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되니까 좋은 자료예요.
네. 네, 좋습니다.
네네.
그럼 하나하나 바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자, 18위 3개입니다.
세 개입니다. 네.
3개 바로 한번 가볼까요?
네, 싹 하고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18위 보면, 자, 하나씩 한번 볼까요?
네, 샥.
자, 맨 위에서부터 보면요.
네.
각슈인 대학, 학수원 대학이죠.
각신대학. 그렇죠.
각슈인 대학은 좀 깔끔한 이미지 있죠.
그죠. 유명한 사람이 또 나왔잖아요, 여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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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유명한 사람 누구예요?
그 정치인 중에 유명한 사람 여기 나온 거 아닌가요?
정치인 중에요? 네, 누구 얘기 있는 거죠?
예. 아베.
아베? 아, 이거 아니죠.
아닌가요? 아, 아베 아니었군요.
아베는, 예, 이거 아니고요.
예.
예, 예, 그래서 각슈인 대학은 천황 집안, 왕립대 이랬죠.
왕립. 아, 맞다, 맞다. 예, 그쵸.
예, 예, 예.
그리고요, 두 번째는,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요. 또 나왔네요?
네, 순천향대학.
<laughs> 순천향 요즘에 잘 나오네.
잘 나오네. 예.
아, 야, 이거 성공했네요.
성공했네요.
네, 이 여학생들이 좋아하네요, 그래도.
네, 여학생들이 의대나 약대나 이런 거 좀 좋아하니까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네네네. 그쪽 방면은 그런가?
예, 좀 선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준텐도 대학.
네.
세 번째가, 오, 테이교예요.
테이쿄.
테이교도 또 여학생들이 또 좋아한다.
네.
자, 일단 18위니까요.
네.
관동 쪽에서 일단 18위 쪽 했으니까, 그 나머지 대학 엄청 많잖아요.
그죠?
관동이 제일 많거든요, 학교가.
네네.
근데 18위 하고 잘한 거예요.
잘한 것 같아요.
예, 예, 상당히 여학생한테 인기 있는 대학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20개 안에 들어가는 대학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좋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네네네. 네. 네.
일단 여러분들 쭉 보셔야 될 거는요, 여기서 테이쿄 대학 유심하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네네.
네네네.
네, 좀 아주 낮은 대학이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자, 그죠?
네네.
자, 16위로 넘어가는데요.
네, 16위.
16위도 요것도 또 공동이에요.
네, 공동입니다.
자, 16위 넘어갑니다. 16위는 네.
16위는요. 자, 츠쿠바대. 두 번째는 도쿄 가정대학이라고 있어요.
자, 우리 처음 들어봤을 것 같아요.
처음 듣는 대학이에요.
그러니까 이름 자체가 가정대학이니까 여학생들한테 인기가 있을 수밖에.
네네네. 네네. 그렇겠네.
네.
여학생들만 갈까요?
그럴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확률이 좀 있죠.
저희가 아마 이 도쿄 가정대학에 대해서는 소개한 적이 없어서요.
네네. 그렇죠.
저도 사실 좀 자신이 없어요. 자신이 없는데 가정대학은 여학교 아닐까.
네. 음, 느낌이 좀 그런 것 같아요.
네, 이건 잘못했으면 어쩔 수 없고요. 저희가 다시 조사해봐야 되니까.
네네네. 네. 그리고 츠쿠바 대학은 뭐 워낙 유명한 대학이기 때문에.
네. 국립대니까요.
네네. 음, 그쵸.
당연히 가고 싶죠.
가고 싶죠.
네, 가고 싶으니까 이건 당연히 인정. 네, 인정입니다.
인정. 좋습니다. 15위 바로 갑니다.
네.
15위는요.
수도권, 도쿄 도립대학입니다.
어, 도쿄 도립대학.
네, 과거에 수도대학 도쿄.
뭐 국립대학이니까. 그쵸?
그래서 이제 이름 변경한 도쿄 도립대.
네네.
도쿄 도립대는요, 진짜 알아줘요.
여기 이름, 네네.
네네네.
작년에 14위 했었거든요.
14위 했네요.
네, 근데 올해 15위.
15위로 한 단계 내려갔습니다.
음, 네네네.
거기서 거기에요. 네, 거기서 거기고요.
삐까삐까합니다.
네네. 도쿄 도립대는 아마도 남자 학생들도 상당히 좋아하지 않을까라고 싶고요.
그럴 것 같아요. 또 국립대학이나 공립대학은 남녀 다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아마 네네네. 그리고 공립대학은요, 웬만한 도쿄 도립대는 웬만한 국립대 뺨을 때려버려요.
음, 그렇게나?
예, 예. 엄청 세요.
<laughs> 네네.
레벨이 장난이 아니에요.
음, 네.
높아요.
그럴 것 같아요, 느낌에.
네네네. 네.
도쿄니까.
네.
네, 좋습니다. 그럼 작년에 24위였는데요.
뭐 올라왔네요.
올해 10계단을 무려 뛰어넘으면서 14위가 된 대학이 있습니다.
올라온. 여자 학생들이 갑자기 지원을 많이 한.
네.
자, 나 여기 가고 싶어요. 아, 오스마 여자대.
오, 여자 대학이니까.
자, 오스마 여자대. 이게 일단 여자대학이니까요. 예, 거기가 갑자기 급상승해서요.
네네네. 음, 네.
14위를 차지했네요.
어허.
그러니까 역시 이거 다른 데서 볼 수 없었던 여대들이 등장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네요.
예.
역시 여학생들한테 물어보는 게 딱 티가 나네.
네네네.
예.
그냥 츠다즈쿠 대학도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음,
츠다즈쿠 대학이 또 여대에서 따라주거든요.
그쵸.
예, 여기 오차노미즈도 좀 나올 가능성이, 예, 100% 아닐까?
오차노미즈도 나오지 않을까? 그죠. 그렇겠죠?
예, 예, 예.
음, 좋습니다.
어디가 나올 것 같아요. 몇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예, 그럼 작년에 12위였었는데, 12위 맞죠?
예. 작년 12위, 13위로 한 계단 내려앉았으나 뭐 그게 그거인.
예, 12위였는데 올해 13위가 된 대학이네요. 한 계단 내려앉은 대학입니다. 그쵸.
네.
어허.
아, 그렇구나. 아, 치바 대학인데요. 역시 아까 뭐 츠쿠바, 치바 뭐 이런 데 뭐 워낙 세니까요.
음, 그죠?
등산에 드는 거에 대해서 뭐 아마 이견이 없을 것 같아요.
음, 네, 맞습니다.
들어가고 싶은 대학이에요.
좋아요. 자, 작년에 11위였는데 올해 12위.
네, 11호.
한 계단 살짝 내려앉은 대학이에요.
네, 어딜까요?
드리드리드링.
여기는 기타사토 대학입니다.
아하. 기타사토 대학.
여기도 또 이제 의대를 중심으로 이과 쪽도 다수 있는 그런 학교인데요.
그렇죠. 음, 네네.
이제 여학생 중에서 아마 이과를 지원하고 싶다 그러면 이쪽도 많이 지원하는 그런 거죠.
음, 그죠. 네네네.
네, 12위로 올라갔네요. 아, 올라가니 내려갔네요.
네네. 내려가네요. <laughs> 한 계단.
<laughs> 그러나 뭐 거기서 거기죠.
그쵸.
네.
한 단계는 뭐 오르락내리락 할 수 있죠.
자, 거꾸로 뭐, 자, 다음 13위에서 11위로 올라간. 자, 이제 이번엔 올라갔어요.
네. 네.
자,
메이지 가쿠인 메이지 학원대.
오, 오, 네네네.
네, 이 대학도 뭐 일단은 뭐 레벨이 상당히 있는 대학으로서, 예, 마치급 바로 밑단계니까요.
그죠? 네네.
밑단계니까 레벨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네.
좋은 대학이에요. 좋은 대학이고 상당히 그 캠퍼스도 이쁜 대학이고요.
그렇죠. 아하.
그렇습니다. 여학생들이 좋아해요.
캠퍼스가 이쁘면. 그렇죠.
여학생 비율도 상당히 높고요.
네.
네.
좋습니다. 그럼 이제, 대망의 10위권부터 들어갑니다.
네, 10위권 안에 들었네요.
10위권
여기서부터 뭐 진짜 진짜 들어가고 싶어요.
그죠.
나 들어가고 싶어 그래요.
네, 작년에 6위였습니다.
예, 예. 6위였는데 10위가 됐다.
4계단 떨어졌어요.
살짝 내려갔긴 했으나 아직은 10위권에 걸치고 있는 니혼대.
자, 아, 니혼대.
아, 니혼대. 아, 야, 이거 니혼대 올해 분발 안 하면 여학생들한테 인기 확 떨어질 것 같아요.
아하. 네.
10위권에 벗어납니다.
그렇죠.
아, 좀 더 이쁘게 만드셔야 돼요.
<laughs> 네네네.
좀 더 이쁘고, 좋고 이렇게 매력적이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죠. 네네. 남학생들 좀 이렇게 잘 꾸미도록 하고요.
네.
네네.
아, 남학생들도 좀 멋지게 좀, 아, 이게 좀 팍 뭐 있잖아요.
좀, 그렇죠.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돼? 어?
뭐라 그럴까요?
하여튼 좀, 그렇지, 뭐가 있어야지.
<laughs> 네, 어필할 수 있는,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곡이 좀 있어야 돼요.
있어야 돼요.
예. 저희 졸업생 중에 이제 니혼대학 간 여학생들이 좀 몇 명 있잖아요.
네네네.
그 학생들 얘기를 들어봐서는 남학생들 때문에 좀 떨어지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음, 음. 그 남학생들이 안 꾸민다.
안 꾸민다.
아, 이게 좀 노력을 안 한다.
예, 그런 얘기를 좀 하더라고요.
뭐가 있어야죠.
예, 그죠.
노력을, 그래요.
노력하십시오.
뭐 이 공부뿐만 아니라 또 다양한 거 노력하셔야 돼요.
그렇죠.
네.
자, 그럼 올해 8위고요.
8입니다.
작년에도 8위였던 대학이고요.
네, 또 10위에서,
그리고 작년에 10위였는데 올해 또 8위가 된 공동 8위 대학이 있습니다.
네, 어쨌든 8이네요. 자, 둘 다 8위.
네네. 8위 대학 갑니다. 도르도르도릉 뚱뚱.
자, 8위, 8위, 8위. 이야.
와.
게이오 기주쿠 대학하고요.
네.
토요 대학입니다.
네.
여기를 이제 그 여학생들이 선호한다. 자, 게이오 선호하죠.
선호할 수밖에 없죠.
네, 선호합니다.
네.
토요대가 은근히 여학생 좋아한다니까요.
그래요.
예, 상당히 국제적인 대학이에요.
의외예요.
예, 왜냐면 외국어도 상당히 중시하고 있고요.
네.
좀 이렇게 외국어 중시하는 대학들이 일반적으로 보면은 여학생들이 좋아하더라고요.
네네네. 네. 아, 그럴 수 있죠.
예, 국제학부 쪽이 강한 대학들. 네, 국제학부 또는 사회학부 이쪽이 강한 대학들이 여학생들이 좋아해요.
네네. 어, 음, 네네네. 좋습니다.
네.
자, KO 대학, 토요대학교.
네.
자, 8위였었고요.
7위.
요번에는 작년에 9위였습니다.
네.
올해 7위죠. 두 계단 살짝 내려왔는데, 아, 올라갔네요.
네. 올라갔죠. 네.
자, 요거는, 아하, 초대 나왔네요.
추오대. 추오대 여학생들이 들어가고 싶어 한다.
네.
그렇군요. 몰랐네.
그러네.
네, 몰랐네.
좀 위치적으로 좀 안 가고 싶어 할 것 같았는데,
예, 예, 예. 근데 나름 캠퍼스는 괜찮거든요.
아, 캠퍼스는 수리할 수 있죠.
광활하고요.
그죠.
아주 시원합니다.
네네.
예.
아하.
하다.
여기도 좀 여학생들이 갈 만큼 과가 좀 매력적인 과가 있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예, 이렇게 그때 한번 소개시켜 주셨을 때, 예, 특별한 학과도 좀 있었고.
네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
추어대가 과가 상당히 그 매력적인 학과들이 있어요.
네네네.
네.
아, 그래서 매력을 좀 어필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네.
자, 작년에 6위, 올해 6위.
음.
바뀐 게 없어요.
자, 네, 6입니다, 그냥.
나 6위. 오.
조치대. 조치대는 여학생 좋아하죠.
깔끔하죠.
네, 엄청 좋아합니다.
네, 문과가 좀 많이 있고.
그럼요.
네.
음, 좋죠.
좋죠.
예, 예.
좋지.
네.
<laughs> 좋지 대학입니다.
네.
자, 그럼 5위입니다.
음,
항상 5위예요.
호세이 대학이네요.
네.
음, 그렇죠.
호세대학교도 마찬가지죠. 대학도 마찬가지죠.
네.
자, 워낙 저희가 대학 설명을 많이 드렸기 때문에, 네, 저희 지금 링크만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아, 그래, 이제 대학 무슨 뭔지 대학 알겠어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느낌이.
호세이 대학, 뭐, 네네네. 음, 음, 그죠.
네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작년에도 4위였고요.
네. 네.
올해도 4위인 대학이 또 있네요.
네.
자, 그죠?
4위 완전 마크했네요. 네.
자, 갑니다. 띠리디리디링.
메이지 대학교.
메이지 대학.
자, 슬슬 이제 그, 역시 여학생들이 이 마치급 대학들을 좋아한다는 걸 알 수 있네요.
아하. 네네. 네네네. 저의 이제 1, 2, 3위를 좀 예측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느낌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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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리쿄가 안 나왔잖아요.
네. 릿쿄가 일단 나오겠죠.
그쵸, 리쿄가 나올 거고.
릿쿄는 뭐 일단 뭐 여러 방면으로 뭐 이쁜 대학이니까 1위 할 것 같아요, 1위.
그죠, 그죠. 예, 그리고 뭐 안 나온 대학, 뭐 대표적인 대학 하나 안 나왔잖아요, 또.
예, 예, 예.
와세다. 예.
와세다는 오히려 남학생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
아, 그리고 아오야마는 나왔죠, 아까.
아, 근데 안 나왔죠.
안 나왔나요?
아오야마가 여기 보니까 공동 1위로 돼 있어요.
아하. 네네네.
공동 1위가 그러면 릿쿄하고 아오야마예요.
그럴 것 같아요.
예.
네.
그리고 3위는 와세다밖에 없네요.
그죠.
예.
느낌이 그렇죠.
와세다는, 아유, 와세다 3위 한 거 잘했네.
3위 한번 가볼까요? 네.
여학생들이 좋아한다는 건 너무 스케일이 큰데.
그죠?
와세다 역시 나오네요.
와세다 맞네요.
네, 맞네요. 예, 그대로 지금 나오고 있고요.
그러면 리쿄하고 아오야마 학교인 남은 거죠?
네, 네.
아오야마 학교인 예쁘잖아요.
근데 요게, 예, 맞아요. 이뻐요. 캠퍼스 이쁜데요. 근데 작년에 1위 때 1위였고요. 하나 또 2위였었어요.
네, 그쵸.
근데 잠깐만, 작년 1위는 어디였을 것 같아요?
작년에 1위가
예.
아오야마일 것 같아요.
전 작년에 1위도 릿쿄고 올해도 릿쿄.
올해도 리쿄.
2위는 원래 아오야마였으나 걔가 1위로 올라왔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예, 예, 예.
자,
아, 릿쿄는 워낙 여학생들한테 강세거든요.
그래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작년에 1위인데 올해도 1위인데요. 요거 하나만 먼저 볼게요.
네, 이건 살짝 하나씩.
살짝 리쿄.
그렇군요.
역시 삥뽕이죠. 예, 역시 리쿄의 뭐 인기는 뭐 장난이 아니네요.
네. 어, 그러네요. 그러면 작년에 2위였는데 올해 1위 아오야마 가쿠인 이겠죠.
네네. 아오야마. 예, 요 아오야마. 네네, 그렇죠.
자, 탁 맞네.
아오야마.
아, 네.
아, 역시 그렇습니다. 야, 이 아오야마가, 아, 역시 장난 아닙니다.
그러네요.
예, 이거 팍팍 밀어붙이는 게 어디 하나 등수 안에 들어있고.
음, 그렇죠. 예, 항상 상위권이에요, 또 보면.
예, 물론 리쿄는 예상할 수 있었는데, 아오야마가, 아, 역시 그냥 9.8% 똑같이, 차지해버렸네요.
예, 그쵸. 음, 네네. 자, 일단 관동권의 여학생들한테 물어본 자료이기 때문에요.
네, 아우, 네. 네네네.
예, 저희가 뭐 만든 자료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네네.
예, 일단 순위가 요렇게 요렇게 나왔다라는 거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면서, 네,
네네네. 그래서 제가 사실은 그 관서 쪽에 또 여학생들이 좋아하는 이런 학교를 조사를 해봤으나 자료가 없어요.
네, 네.
<laughs>
아,
그래서 소개를 앞으로 못 시켜드리겠다. 이게 관동이라면 앞으로 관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안타깝게도 그거는 소개가 앞으로 될 수는 있으나 아직까지 안 났네요.
네네네. 음, 네. 네, 좀 아쉬운 점이 있네요.
네, 많이 조사해봤어요. 제가 없어요.
네네네.
아직까지. 네.
아하, 알겠습니다.
네.
자, 이거 이런 자료 진짜 되게 희귀한 자료거든요.
네네네.
그냥 일반적으로 구하기가 좀 힘든 자료인데 엄청 선생님께서 서칭을 엄청 열심히 하신 거예요.
네. 네. 그렇죠. 네.
예, 그거 굉장히 지금 박수를 좀 드리면서, 네, 오늘 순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